이 상태에서 얘가 가까워지면 얘가 안 되죠. 얘를 이렇게 당기면 얘가 자연스럽게 오른쪽 팔꿈치가 접히면서 우리가 깨끗한 픽업을 할 수 있는 설정을 하는 걸 수도 있겠죠. 필 미켈슨도 스윙할 때 보면 하기 전에 자꾸 이렇게 당기죠. 이건 벤 호간도 그래요. 벤 호간도 이렇게 wag를 하고 되기 전에 자꾸 이렇게 당기는 동작을 하거든요. 이게 뭐냐면 손을 이렇게 멀리 하면 할수록 이 팔뚝을 맞추려면 얘가 접혀야지 팔뚝하고 얘를 <laughs> 맞출 수 있지, 이 펴지면 안 맞춰지는 거잖아요. 항상 우리는 임팩트 순간에 이렇게 설정을 하고 그대로 내리고 어드레스를 하고 여기서 불편하면 이렇게 가운데로 들어온 거 다시 얘만 가면 찾아오니까 일로 공을 치면 대부분 정렬 이렇게 맞추죠. 이렇게 맞추지 않나요? 얘 팔뚝하고 얘 같은 거야. 얘를 맞추고 왼손을 잡으면 자연스럽게 이게 되는 거잖아요, 이게. 근데 얘를 그냥 들어가서 막연하게 그냥 이래버리면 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죠. 깨끗한 픽업을 위한 기하학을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자, 깨끗한 픽업이라는 건 뭐냐면 볼을 클럽 헤드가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컨택을 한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그래서 깨끗한 픽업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겠죠. 클럽 헤드 아크가 지면에 닿기 전에 클럽 페이스가 볼을 치는 위치에 있어야 된대요. 자, 그러면 임팩트 순간 클럽 헤드는 지면에 닿아 있는 상태일까요? 떠 있는 상태일까요? 살짝 떠 있어야 돼요. 그리고 로프 into로 진행하는 과정 속에서 임팩트 이후에 로프 into로 가서 항상 볼보다 앞쪽에 divot 자국이 나는 게 결국은 이거일 수도 있겠죠. 근데 여기서 생각해 보면 이렇게 지면의 아크에 닿기 전 클럽 페이스 볼 위치에 있어야 되면 오른쪽이, 왼쪽은 길어져야 되지만 오른쪽 팔꿈치가 임팩트 순간에 안 펴지면 어떻게 보면 우리는 깨끗한 픽업을 하기도 훨씬 더 용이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임팩트 순간 클럽 페이스가 sweet spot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클럽 헤드 아크 반경이 짧아져야 된대. 자, 그래서 스윙 아크의 반경이 짧아지려면 임팩트에서 오른 팔꿈치가 완전히 펴져 있으면 안 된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오른 팔뚝 플라잉 웨지 구조로 따지면 팔뚝하고 샤프트를 이렇게 맞춘 상태에서 내가 pressure point 3번의 압력을 유지하고 계속하면 얘는 이렇게 펴질 수가 없겠죠. 스트로크 반경을 짧게 하는 기하학적인 적절한 방법을 생각을 한번 해보면 오른쪽은 항상 짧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어드레스 때도 이렇게 설정을 하자는 거죠. 자, 임팩트에서 왼 어깨는 어드레스 때보다 높겠죠. 항상 놓고 라인을 이렇게 지키면 어드레스 때보다 왼쪽이 높죠. 그래서 상승된 높이로 정확한 반경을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설정된 아크의 중심을 유지하고 설정된 높이와 앵글로 왼손 그립을 잡아야 된대요. 그리고 왼쪽이 높아지면 자연스럽게 오른쪽이 낮아지면서 오른쪽 팔꿈치가 살짝 접혀야 한다고 이제 얘기를 하거든요. 자, 근데 이렇게 하는 거는 되게 간단해요. 우리가 그립을 어드레스 하기 전에 그립을 잡을 때 bent된 상태로 그립을 잡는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플랫한 상태로 클럽 페이스랑 플랫한 왼손목을 이렇게 설정을 해주면 왼손목이 플랫하다는 얘기는 왼쪽이 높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그럼 자연스럽게 왼쪽이 플랫한 상태로 오른손 그립이 결합이 되면 오른손목은 bent가 돼야 되겠죠. 그러면 얘가 bent가 되면 어떻게 되냐면 오른쪽 팔꿈치가 자연스럽게 접힐 수밖에 없어요. 그래야지 이렇게 보면 오른 팔뚝 플라잉 웨지는 맞춰진 거잖아요. 그럼 이 상태 그대로 내려서 가자는 거죠. 그럼 벤 호간처럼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또 하나 우리가 생각하셔야 될 게 뭐냐면 extensor action을 적용하여 왼팔을 스트레칭하고, extensor action이 뭐였죠? 우리가 저번 시간에 공부한 게 왼팔을 줄이라 생각하고 얘를 이렇게 당기는 거잖아요. 이렇게 왼팔이 펴지게. 그럼 손이 어떻게 될까요? 어드레스 때 내 몸에서 조금 더 멀어지죠. 스트레칭하고 가능한 볼에서 멀리 유지하고 오른팔뚝을 샤프트와 같은 면에 맞추래요. 이 상태에서 얘가 가까워지면 얘가 안 되죠. 얘를 이렇게 당기면 얘가 자연스럽게 오른쪽 팔꿈치가 접히면서 우리가 깨끗한 픽업을 할 수 있는 설정을 하는 걸 수도 있겠죠. 필 미켈슨도 스윙할 때 보면 하기 전에 자꾸 이렇게 당기죠. 이건 벤 호간도 그래요. 벤 호간도 이렇게 waggle을 하고 되기 전에 자꾸 이렇게 당기는 동작을 하거든요. 그게 뭐냐면 손을 이렇게 멀리 하면 할수록 이 팔뚝을 맞추려면 얘가 접혀야지 팔뚝하고 얘를 <laughs> 맞출 수 있지, 이 펴지면 안 맞춰지는 거잖아요. 임팩트 픽스에서는 얘가 이렇게 있지만 여기 가운데로 오면 얘가 살짝 높아지면서 살짝 펴질 수도 있는, 이거는 괜찮다는 거죠. 근데 그냥 설정을 여기서 이렇게 해버리면 임팩트 순간에 왜곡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항상 우리는 임팩트 순간에 이렇게 설정을 하고 그대로 내리고 어드레스를 하고 여기서 불편하면 이렇게 가운데로 들어온 거 다시 얘만 가면 찾아오니까 이렇게 하면 좋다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 선수들이 공을 칠 때 어떻게 정렬을 맞추냐면, 절로 공을 치면, 자, 제가 일로 공을 치면 대부분 정렬 이렇게 맞추죠. 이렇게 맞추지 않나요? 얘 팔뚝하고 얘 같은 거야. 얘를 맞추고 왼손을 잡으면 자연스럽게 이게 되는 거잖아요, 이게. 근데 얘를 그냥 들어가서 막연하게 그냥 이래버리면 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죠. 이거를 누가 하냐면 가능한 볼에서 멀리 유지하는 게 디셈보가 이거 하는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 드라이버 스윙할 때 선수들 그립 끝이 어디에 유지를 하냐면 어드레스를 이렇게 하고 그대로 얘를 내리면 이 그립 끝이 거의 발끝에 있거든요. 그 상태에서 이렇게 맞춰야지 이 팔뚝을 얘를 맞추기 편하죠. 근데 이 손이 가까워지면 어떻게 될까요? 얘를 맞출 수 있을까요? 안 돼요. 그 왜곡이 생길 수도 있죠. 근데 그 디셈보는 얘를 더 극단적으로 더 뻗죠. 우리가 오른손목에 코킹 없이 우리가 백스윙을 완성을 하려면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오른 팔뚝하고 팔꿈치의 움직임을 잘 이해를 해야 되겠죠. 자, 코킹하는 오른손목은 정렬을 파괴하여 스트로크의 혼란을 만들어 임팩트의 정확성을 떨어뜨린대. 저 얘기는 뭐냐면 의도치 않게 스윙 궤도가 아웃에서 in으로 바뀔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여기서 코킹이 되면 깨지는 거 알아요. takeaway까지 잘했어요. 근데 여기서 꺾어도 결국은 우리가 잘 느껴지진 않지만 스윙 궤도가 아웃에서 in으로 바뀔 수가 있다는 거죠. 오른손목에 코킹이 되지 않는 모션을 찾아야 되며 가장 유일한 방법은 뭐냐면 오른손목 코킹이 아닌 오른 팔뚝으로 끌어올려야 된대. 이렇게 해놓고, 그래서 픽업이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근데 이게 뭐랑 제일 비슷하냐면 망치질하는 거랑 제일 비슷해요. 깔짝대서 망치질 할 때 이 손목을 이렇게 써도 되지만 이때는 큰 파워가 안 나오잖아요. 그 유튜브에 그게 있더라고요. 목수 장인이 나와서 망치질하는 영상이 있는데 그분이 표현한 게 뭐냐면 이거래요. 그러면 내가 손이 아래에 있죠? 그럼 여기서 팔꿈치가 이렇게 접히면 어떻게 되냐면 손이 위로 가요. 왼팔은 그대니까 얘는 가만히 놔두고 손으로 드는 게 아니고 팔꿈치가 이렇게 접히면 자연스럽게 오른손목에 코킹 없이 백스윙을 잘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타이거 우즈 한번 봐보세요. 왼손목 어떻게 돼 있나요? 왼손목은 코킹이 잘 돼 있죠? 오른손목은 어떻게 돼 있는 것처럼 보이나요?
좀 덜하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코킹이 됐나요? 예, 그렇죠.
거의 안 한.
근데 저도 이거를 이해하기 전까지 이거에 눈길도 안 갔어요. 이거를 알고 난부터 이제 프로들의 스윙을 제가 이렇게 유심히 관찰을 한번 해보니까, 자, 왼팔하고 이렇게 지면에 평행이 됐을 때 어떤가요? 오른손목 보시면 코킹이 돼 있나요? 안 돼 있어요. 그리고 클럽이 이렇게 길어지잖아요. 그럼 왼팔이 지면하고 평행이 됐을 때 이 샤프트의 끝이 어디를 가리켜야 되냐면 앞쪽을 가리켜야 돼요. 살짝. 근데 우리는 L2L 스윙이라고 또 이제 오해를 한 게 뭐냐면 왼팔이 지면하고 평행이 될 때 90도를 만들려고 하니까 코킹이 되죠. 근데 클럽이 짧아지면 스탠스가 좁기 때문에 회전량이 적기 때문에 여기서는 좀 90도에 가깝지만 얘가 플랫해지면 플랫해질수록 회전량이 많으니까 어떻게 되냐면 왼팔이 평행이 됐을 때 이 끝이 뒤를 가리키는 게 아니고 약간 공방향으로 앞쪽을 향하는 게 어떻게 보면 오른손목 코킹을 안 하는 걸 체크하는 방법일 수도 있다는 거죠.
찰리예요?
찰리 우드. 가르시아는 어떤가요? 이렇게 안 돼 있죠. 여기 보시면 이 각도가 아마 됐으면 얘가 이렇게 꺾였을 거라고. 이 라인을 지키는 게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거잖아요. 그럼 얘만 이렇게 유지를 하면 뭔가 여기서 쓰여지는 것처럼 느껴지면 이거는 괜찮지만 얘를 in으로 이렇게 한다는 것 자체도 결국은 라인이 아웃에서 in으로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그게 큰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게. 로리 맥킬로이도 마찬가지고. 요것도 이제 할 얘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떤 클럽을 잡고 어떤 의도에 따라서 이제 스윙을 하냐에 따라서 저 플랫한 왼손목이 이렇게 bent가 될 수도 있는데 이것도 나중에 기회가 되면 저희가 같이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리키 파울러도 마찬가지. 이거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영상들이 많이 있는데 대부분 공통적이에요. 토니 피나우도 그렇고, 그렇죠? 젠더 셔플리도 그렇고, 맥스 호마. 근데 이거의 원조가 있잖아요, 우리나라. 박인비 프로 아닐까? 박인비 프로. 이게 결국 왼팔 플라잉, 오른팔도 플라잉 있지. 여기다가 삼각형, 삼각형. 그러니까 좋은 선수들은 이렇게 보면 이게 이렇게 다 유지가 되더라고요. 다운스윙 때도 한번 봐볼까요? 이렇게 삼각형 이렇게 잘 유지되죠. 오른팔뚝하고. 그래서 대부분 좋은 선수들이 임팩트가 내려올 때 대부분의 공통점이 뭐냐면 요 샤프트하고 오른팔뚝하고 같은 면에 있잖아요. 타이거 우즈가 이렇게 약간 업라이트한 웨지를 갖고 해도 이거는 동일하죠. 임팩트 순간도 이렇게 보시면 얘를 여기 선을 이렇게 연결하면 왼팔 플라잉 웨지 이렇게 삼각형 보이고 이렇게 삼각형 보이고. 자, 이때 왼쪽 어깨를 한번 봐볼게요. 왼쪽 어깨 위치. 그러니까 이게 보는 시야에 따라서 이게 엄청나게 틀려 보여요. 근데 이걸 정면에서 보잖아요. 이렇게 볼 수도 있다는 거죠. 이렇게.
맞게 맞게.
예. 타미 플랫우드도 비슷한 거를 하죠. 여기 샘 스네드가 이렇게 wag을 했을 때 모양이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왼팔 플라잉 웨지 이렇게 유지되고 얘도 이렇게 유지가 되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유지가 된 거잖아요. 그럼 라인을 지키면서 오른팔뚝의 연장선이 얘하고 얘는 같은 거잖아요. 저 앞쪽 라인만 이렇게 유지를 하면 이 클럽 샤프트 연장선은 자동으로 지키는 게 가능하죠. 그때 제 왼쪽 어깨를 봐보세요. 얘를 지키려면 비켜줘야 돼요. 그럼 손도 릴리즈 이후부터는 어떻게 움직이는 것처럼 느껴져야 되냐면 안으로 조금 이렇게 들어가는 것처럼 좀 느껴져야 된다는 거죠. 림브레이크 선생님이 잘하는 드릴이 있어요. 바닥에 지켜야 되는 라인을 이렇게 있다고 가정을 하고 오른팔뚝 플라잉 엣지 이렇게 만들어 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요 팔뚝 연장선을 이렇게 놓는 거예요. 얘가 실질적인 클럽 샤프트이고 얘가 오른 팔뚝 연장선이잖아요. 그러니까 몸의 움직임을 어떻게 생각하셔야 되냐면 요 팔뚝의 연장선이 쟤를 갈키는 거면 포커스만 맞춰줘 보세요. 그럼 오른쪽이 어떻게 되나요? 얘를 갈키려면 비켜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팔로만 이렇게 하려고 하잖아요. 잘 안 돼요. 자, 여기서 갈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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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갈켰더니 얘가 자동으로 평행이 되고, 자, 클럽 샤프트의 팔뚝 연장선 쟤를 계속 갈키려고 갈키려고 계속 했더니 이 팔뚝이 이렇게 평행이 됐을 때 얘를 이렇게 연결을 하면 자동으로 맞는 거잖아요. 앞쪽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요 클럽 샤프트 연장선이 쟤를 계속 갈키려면 왼쪽이 안 비켜주고는 이게 또 안 되거든요. 잘 되는 거잖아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계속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림브레이크 선생님이 잘하는 드릴 중에 뭐냐면 임팩트 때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팔뚝 연장선하고 얘를 그으면 얘 두 가지는 같은 거잖아요. 같은 면에 있으니까 얘를 이렇게 틀어볼게요. 얘도 같은 거죠. 얘를 이렇게 붙이면 얘도 같은 거죠. 이 상태에서 요 끝을 저쪽으로 던진다고? 던지면 제 몸이 어떻게 돼 있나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 순간 뭐 얘를 풀고 얘를 비키려고 한 게 아니고 단지 그냥 자동으로 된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실제로 얘를 던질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던지는 거는 이쪽이 길고 이쪽이 짧기 때문에 이렇게 밑으로 꽂을 수 있지만 실제 구조에서는 여기는 거의 없고 이쪽이 길죠. 그럼 던지는 움직임으로 해서 얘가 이렇게 직선으로 유지하면 그때부터 얘는 떨어져요. 떨어지는 거를 계속 유지하고 왼쪽이 비켜주면 결국엔 여기 맞고 여기 맞았어요. 이 부분에서 틀릴 수 있는 확률이 현저하게 떨어질 수밖에 그러니까 되게 좋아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임팩트가 자동으로. 이게 L2L일 수도 있어요. 사실상은. 여기 찍고 여기 찍고 찍고 찍고. 근데 이거를 오른팔로 하면 잘 돼요. 근데 왼팔로 하면 잘 안 되거든요. 왜 안 될까요? 처음엔 잘 안 되더라고요. 어떻게 되면 여기서 여기 막혀서 그래요. 그러니까 왼팔이 없다고 치고, 그럼 생각보다 이게 얘가 비켜주는 양이 많아야지 여기를 지킬 수 있지, 뭔가 임팩트 순간 힘을 쓰려고 하다 보면 막히는 현상이 상당히 많이 나올 수도 있죠. 제목이 Magic of Right Forearm이에요. 오른 팔뚝이잖아요. Right forearm이라는 게. 오른 팔뚝이 골프 스윙을 했을 때 하는 역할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 팔뚝이나 오른 팔꿈치의 역할을 잘 이해하면 어려운 골프가 비교적 좀 쉽게 우리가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이 많다고 해서 이제 호머 켈리가 매직이라는 단어를 붙였거든요. 오른 팔뚝의 움직임만 잘 이해하면 백스윙도 어느 정도 조금 정확하게 할 수도 있고, 뭐 다운스윙도 마찬가지고 스윙의 전반적으로 좀 정확성이 높아지니까. 근데 이 지금 다루는 내용이 사실상 골핑머신 원서를 보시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내용이 여러 가지로 막 파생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제 공부하는 내용은 뭐냐면, 예전에 호머 켈리가 이제 미국에서 세미나를 했을 때 골핑머신 인증 교습가를 대상으로 이제 세미나를 했을 때 했던 내용을 가지고 저희가 한번 해볼 거예요. 자, 그래서 호머 켈리는 저렇게 얘기를 했어요. 오른 팔뚝과 pressure point 3번, 이게 정말로 중요해서 100만 달러짜리 보험을 가입하고 싶을 정도로 정말로 중요했다는 거예요. Pressure point 3번이 어디일까요? 여기죠. 네. 자, 그래서 오른 팔뚝은 플레인 앵글을 나타내며 백스트로크에서 플레인을 유지한 다음에 다시 그 플레인으로 내려가야 된대요. 그리고 백스트로크에서는 오른 팔뚝에 픽업의 느낌이 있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자, 픽업이라는 게 들어 올리는 거잖아요. 여기서 픽업이라는 건 뭐냐면 오른 팔뚝 플라잉 웨지, 오른 손목이 이렇게 bent가 되고 팔뚝하고 클럽 샤프트가 이렇게 같은 면에 있고 기울어진 경사면 하나 놓고 takeaway 이후에 얘를 밀어 올려주는 게 사실상은 손으로 드는 게 아니고 팔꿈치가 이렇게 접혀서 뭔가 클럽을 올려주면 우리가 굳이 오른손목에 코킹 없이도 백스윙을 어느 정도 좀 정확하게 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픽업이라는 단어를 이제 호머 켈리가 쓰기 시작하죠. 여기서 이제 또 이제 하는 얘기가 왼팔은 거의 쓸모가 없대요. 왜 쓸모가 없다고 얘기를 했을까요? 호머 켈리가 골프 스윙을 하는데 왼팔은 거의 쓸모가 없다고 어떻게 보면 오해를 <laughs> 살 만한 얘기를 했거든요. 왜 그랬을까요? 왜냐하면 머신 컨셉에 의해서 왼팔과 클럽은 얘는 혼자서 움직일 수 없잖아요. 놀이터에 있는 그네처럼 움직이기 위해서는 사실상은 뭐가 움직여줘야 되냐면 오른 팔뚝이 바닥에 있는 플레인 라인을 가리키고 그 다음에 픽업을 해주면 왼팔과 왼손을 능동적으로 사용을 하지 않아도 우리는 비교적 좀 좋은 스윙이 가능하겠죠. 자, 여기서 말하는 오른 팔뚝은 플레인 앵글을 나타낸대요. 왜 호머 켈리가 왜 오른 팔뚝이 플레인 앵글을 나타낸다고 했을까요? 요 바닥에 있는 스윙면의 바닥에 있는 라인을 우리는 뭐라고 정의를 했었죠? 플레인 라인. 모든 클럽들은 이렇게 비스듬하게 기울어져 있으니까 이거를 플레인 앵글이죠. 근데 오른 팔뚝 플라잉 웨지라는 건 뭐냐면 클럽 샤프트랑 오른 팔뚝하고 같은 면에 유지하는 거니까 사실상 오른 팔뚝도 플레인 앵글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클럽이 없는 상태에서 오른 팔뚝의 연장선만 바닥에 있는 플레인 라인을 유지를 하면 실질적인 클럽 샤프트는 내가 인위적으로 뭔가를 유지하려고 동작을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클럽 샤프트가 바닥에 있는 플레인 라인을 유지하기 편하겠죠. 자, 여기서 계속 유지를 하려면 어떻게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 이제 저도 이제 조금 오해를 했던 부분이 뭐냐면 바닥에 있는 플레인 라인이 우리가 보이는 건 단면적으로 요만큼밖에 안 보이죠. 근데 사실상은 어떻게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 무한대예요. 얘는 이 뒤로 무한대, 앞으로 무한대예요. 그러면 이렇게 해놓고 클럽 샤프트 연장선이, 그러니까 오른 팔뚝의 연장선이 바닥에 있는 플레인 라인을 계속 가리킬 거예요. 계속 가리킬 거예요. 계속 가리킬 거예요.
그러면 사실상 이 끝도 자동으로 플레인 라인을 유지를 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오른팔뚝을 플레인 앵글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호머 켈리는. 호머 켈리는 이제 골프를 자기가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면 아래에 있는 세 문장만 조금 신경 써서 집중해서 연습을 할 거래요. 그러니까 요즘에 뭐 그런 유튜브 많잖아요. 내가 뭐 골프를 다시 시작하면 이것만 할 거다 하는 내용의 유튜브들이 상당히 많죠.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임팩트 픽스 시 왼손을 flat, level, vertical, 왼손목과 오른팔뚝을 on plane 시킬 거래요. 자, 왼손목, 우리가 손목의 세 가지 움직임, flat, bent, arch. 그러니까 수평적인 움직임의 중립 상태가 플랫, 그 다음에 레벨은 cock, uncock의 중립 상태. 여기서 말하는 버티컬은 그렇고 턴도 아니고 롤도 아닌 중립 상태. 이 상태로 클럽을 잡으면 이 상태가 어떤 상태일까요? Level, flat, level, vertical. 이렇게 놓으면 이 상태가 임팩트일 수도 있다는 거죠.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우리가 이제 골프 클럽은 이렇게 긴 막대기처럼 생기고 이 끝에 헤드가 붙어 있는 거죠. 왼손목이 플랫이 되면 임팩트 순간, 그리고 또 하나 생각하셔야 될 게 뭐냐면 클럽 헤드는 항상 손보다는 뒤에서 접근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클럽 샤프트가 임팩트 순간은 항상 이렇게 약간은 앞으로 기울어지게 임팩트가 돼야 돼요. 그러면 오른손목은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기울어지게 하려면 왼손목은 플랫이 되는 거는 이해가 되시죠? 오른손목은 어떻게 돼야지 이 상태가 유지가 될까요? Bent가 돼야 돼요. 오른손목이 bent가 되면 자연스럽게 우리 몸 구조를 생각해 보시면 제가 제일 편하게 이렇게 서 있으면 오른손목이 bent가 아니죠. 이렇게 들어놓고 제가 오른손목을 이렇게 손등 쪽으로 꺾이면 자연스럽게 팔꿈치도 살짝 이렇게 접힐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이 상태에서 클럽을 이렇게 잡으면 오른 팔뚝하고 클럽 샤프트가 같은 면에 있고, 여기서 왼손을 결합을 시키면 왼손은 자연스럽게 flat, level, vertical 상태로 찾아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또 하나를 생각하셔야 될 게 뭐냐면 몸에 있어서 왼손목이 플랫이 됐다는 얘기는 왼쪽이 높아진 거예요. 우리가 밸런스를 잡기 위해서는 오른쪽은 어떻게 될까요? 왼쪽이 높아지면 낮아져야 돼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오른 손목도 약간 bent가 돼야 되고 팔꿈치가 살짝 접혀 있는 상태가 어떻게 보면 가장 자연스러운 움직임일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스타트업. 자, 여기서 말하는 스타트업은 뭐냐면 takeaway예요. 호머 켈리는 왜 takeaway를 스타트업이라고 표현을 했냐면 뒤에도 얘기가 나오겠지만 골핑 머신은 그래서 스윙의 첫 번째 단계가 어디라고 정의를 하냐면 임팩트 픽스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임팩트에서 스윙은 시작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백스윙이 될 때는 가운데로 양손이 돌아올 수도 있고 때로는 손이나 이 클럽의 위치를 놓고 몸만 타겟 라인을 평행으로 잡을 수 있어요. 그럼 이 클럽의 입장에서 보면 이렇게 손이 앞으로 기울어져 있는 상태가 되면 이 클럽은 사실상은 어떻게 되어 있는 거냐면 약간 뒤에도 있고 약간 안쪽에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왜냐하면 클럽이 들어오는 관점을 이렇게 봐보시면 조금 이건 과장되지만 저번 시간에 공부했던 거를 해보면, 자, 클럽 샤프트가 앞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다는 얘기는 이 상태는 클럽 헤드 입장에서 로우 포인트가 아니죠. 그러면 얘는 임팩트 이후에 로우 포인트로 이렇게 가면 그때야 비로소 이 기울어진 게 이렇게 사라질 수도 있겠죠. 플레이어 입장에서 보면 그 로우 포인트를 기준으로 이 클럽 헤드는 사실상은 약간 안쪽으로 들어와 있는 상태일 수도 있다는 거죠. 왜냐면 맞고 나서는 조금 더 바깥으로 나가야 되니까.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라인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고민 한번 해보시면 안쪽으로는 들어왔으니까 위로만 올라가면 라인을 지키는데 그렇게 문제가 없죠. 그래서 이제 start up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골핑머신에서는 takeaway를. Start up 시 오른 팔뚝을 패닝하고 팔꿈치를 bending하여 손을 위로 안으로 뒤로 움직일 거래요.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takeaway 했을 때 가장 큰 미스가 있죠. 어떤 미스를 제일 많이 할까요? 호머 켈리가 얘기했던 요 개념하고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보면 손의 움직임을 한번 봐봐요. 손을 위로 안으로 뒤로 움직일 거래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하려고 할까요? 대부분 우리가 잘못된 좀 정보를 갖고 있어요. Takeaway 때 손목을 돌리거나 때로는 양손을 타겟 라인을 평행으로 최대한 이렇게 유지하려고도 노력을 하겠죠. 이 상태에서 양손을 이 위치에서 평행으로 이렇게 유지를 하면 사실상은 이 클럽 샤프트 연장선은 바닥에 있는 플레인 라인보다 살짝 바깥쪽을 갈게요. 그래서 이제 stick and tilt에서도 얘기를 하지만 기하학적인 측면으로 이렇게 보면, 자, 볼은 여기서 이렇게 맞아요. 로우 포인트가 여기고 볼은 약간 좀 과장되게 표현하면 이쯤에서 이렇게 맞겠죠. 그리고 또 하나의 선을 그어요. 요 주황색 스틱이 뭘 의미하냐면 클럽 헤드가 움직여야 되는 경로, 진입각도지만 어떻게 보면 백스윙 때는 백스윙 때 이 방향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손은 어떻게 움직인다고도 표현을 하냐면 이렇게 움직인다고 표현을 해요. 이 라인을 제가 클럽 샤프트 연장선을 이렇게 가리키면 손이 사실상은 똑바로 가는 게 아니고 손도 마찬가지로 살짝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 왜 그럴까요? 자, 이게 되게 상식적인데 우리가 오해를 상당히 많이 하는 부분이죠. 왜 안으로 들어오는 게 더 자연스러울까요? 왜냐하면 우리가 바닥에 있는 플레인 라인을 가리키기 위해서 왼팔은 아무것도 할 수도 없고 팔뚝의 연장선이 가리키려면 어떻게 가야 되냐면 오른 어깨가 위로 뒤로 빠져야 돼요. 그럼 오른 어깨가 위로 뒤로 빠지면 손이 여기 있으면 이 움직임에서 이렇게 하면 이 라인보다는 살짝은 이 라인대로 움직여야지 바닥에 있는 플레인 라인을 가리키기가 훨씬 더 유리하죠. 근데 안쪽으로는 들어와 있는 상태인 거잖아요, 이 클럽 헤드는. 그러면 손 입장에서는 처음에 움직임의 방향이 안으로는 들어왔으니까 위로만 올라가주면 이렇게 놓고 제가 연장선을 이렇게 걷다고 치고, 그 다음에 손이 똑바로 가면 바깥으로 가요. 근데 손이 조금 더 위로 올라가면서 안으로 가볼게요. 자, 그러면 플레이어 입장에서는 볼이 어디로 갈 것 같을까요? 클럽 헤드도 이쪽으로 빠지고 손도 약간 이쪽으로 빠지면 오른쪽으로 갈 것 같지 않을까요? 처음에 느낌이. 근데 기하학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공은 항상 로우 포인트보다 전에 맞기 때문에 백스윙 때는 오른쪽으로 갈 것 같은 느낌이 어떻게 보면 정상적일 수도 있다는 거죠. 패닝의 기준은 어디까지라고 우리가 보시면 되냐면 이 클럽 샤프트가 지면하고 평행인 위치에 takeaway 이후에 여기서 패닝에서 여기까지. 자, 그 다음부터 이제 라인을 지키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픽업이 돼야 돼요. 자, 그래서 패닝 모션 이후 클럽과 왼손목 코킹은 오른쪽 팔꿈치 접힘에 의해 만들어진대요. 픽업이라는 게 아래에 있던 클럽을 위로 올리는 거잖아요. 왼손목 같은 경우는 머신 컨셉이기 때문에 왼팔과 왼손은 혼자서 코킹도 할 수도 없고 혼자서 올라갈 수도 없겠죠. 어떻게 보면 패닝 모션 이후에 오른 팔꿈치의 픽업 모션에 의해서 왼팔도 올라가는 거고 왼손목 코킹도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게 만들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픽업 모션을 잘 이해하려면 3차원 임팩트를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3차원 임팩트라는 건 뭐냐면 백스윙 top에서 임팩트까지 내려오는 방향이 세 가지 방향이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 방향이 어딜까요? 여기서 요 끝이 바닥의 라인을 유지하려면 힙 슬라이드에서 얘는 맨 처음에 다운으로 내려와야 돼요. 그 다음에 라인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클럽 샤프트가 바닥에 있는 플레인 라인을 가리키고 로우 포인트까지 이렇게 진행을 하면 그때부터 얘는 아웃으로 가죠. 임팩트 이후 로우 포인트 지나고 나서는 클럽 헤드는 또 어디로 가냐면 포워드, 앞쪽으로 간다는 거예요. 이렇게 안으로도 들어가지만 이게 이제 3차원 임팩트예요. 순서가 뭐냐면 down, out, forward죠. 다운스윙에서 필요한 순서가. 자, 그럼 백스윙은 어떤 순서로 돼야지 down, out, forward가 가장 자연스럽냐는 거예요. 역순으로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처음에 안으로 위로예요. 클럽이 임팩트 픽스에서 시작하면 안으로 들어간 거는 로우 포인트에 비해서 안으로 들어간 건 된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는 뭐만 하면 되냐면 up만 하면 돼요. 그래서 start up이라고 표현을 해요. Takeaway를. 근데 제가 이걸 해보면 잘 안 돼요. 왜 안 될까요? 근데 옛날에 이제 내가 갖고 있던 잘못된 습관? 그게 저는 되게 괴롭혔어요. 저도 이제 예전에는 이제 왼손이나 왼팔로 백스윙을 하라고 하니까 왼손으로 이렇게 밀어서 뭔가 takeaway를 하는 습관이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웨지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면 안으로는 들어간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사실상은 오른 어깨 위로 뒤로 픽업만 하면 되는데 나도 모르게 자꾸 얘를 왼손을 밀어버리니까 이게 알면서도 잘 안 되더라고요. 오른쪽 역할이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오른 어깨 움직임도 중요하고 오른 팔꿈치의 역할도 중요하고 오른 팔뚝의 역할도 중요하고. 그래서 3차원 백스트로크가 필요하대요. 그래서 3차원 임팩트의 역순으로 움직이면서 오른 팔뚝 픽업으로 인해 즉시 클럽을 즉시 동시에 위로 안으로 뒤로 보낸대요. 그럼 자연스럽게 플레인 라인을 이렇게 가리키는 게 자연스러워지겠죠. 자, 근데 우리가 3차원 임팩트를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골핑머신 책에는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3차원 임팩트의 방향이 down, out, forward죠. 근데 포워드는 결과의 포스래요. 그러니까 다운과 아웃의 결과에 의해서 앞으로 가는 거는 자동으로 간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거를 이제 우리가 그 전에 공부했던 두 개의 진자 운동하고 우리가 붙여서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골프 클럽은 이렇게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이중진자 운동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서 떨어지고 바깥으로 나가는 정말로 시계추 움직임을 우리가 빗대서 생각을 한번 해보죠. 시계추 움직임 위로는 이렇게 움직이지만 안으로의 움직임이 없잖아요. 얘가 이렇게 90도로 돼 있으니까. 그럼 제가 이렇게 들어놓고 픽스를 시켜놓고 딱 들어놓고 얘를 딱 떨어뜨렸어요.
그럼 이 클럽은 왜 앞으로 갔을까요? 제가 뭔가 앞으로 보내려고 노력을 했을까요? 원심력이죠. 원심력도 있을 수도 있고 중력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이 개념으로 따지면 이 앞쪽으로 로우 포인트를 지나서 얘가 간 거는 포워드 방향일 수도 있잖아요. 이거는 뭐냐면 밑으로 내려가는 예, 이 움직임에서 자동으로 갔다는 거예요. 내가 여기서 밑으로 내리고 바깥으로만, 그러니까 라인을 지키면서 떨어지고 바깥으로만 나가고 여기서 아무것도 안 해도 이 클럽이 앞으로 가는 거는 자동으로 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거를 백스윙 때 좀 활용하면 돼요. 자, 백스윙 때 필요한 방향은 어떻게 보면 역순이니까 이 역순으로 따지면 안으로 들어가고 위로 올라가죠. 그럼 이 클럽 헤드는 인위적으로 뒤로 보내려고 하지 않아도 안으로 위로만 이렇게 가면 이 클럽 헤드는 자동으로 뒤로 가는 것도 해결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어디에 요 세 가지 방향 중에 어디에 더 많이 꽂혀 있을 거예요? Takeaway 때. 똑바로예요. 그 뒤로의 방향에 더 꽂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인 지키는 게 사실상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벤 호간 5 Lessons를 읽어봐도 벤 호간은 takeaway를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손, 팔, 어깨가 동시에 움직여야 된다고 얘기를 하죠. 근데 사실상 이 바닥에 있는 라인을 이렇게 지켜야 되잖아요. 이 팔뚝 연장선이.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 어깨를 놓고 팔로만 할 수는 없어요. 사실상 얘를 지키려면 어떻게 되냐면 자동으로 오른 어깨가 위로 뒤로 빠져야지 얘 연장선을 지킬 수 있지, 사실상 이렇게 가리키면
그러면 더 안으로 해야 된다는 느낌이 팔을 이렇게 안으로 갖고 오는 게 아니라 오른어깨 빠지면 안으로 들어가는 게 된다는 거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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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자연스러운 거잖아요. 내가 이렇게 라인을 지키고 이 팔뚝 연장선을 지키려면 어떻게 되냐면, 그리고 상체를 우린 숙이고 있죠. 숙인 상태를 유지를 해야 돼요. 그럼 이 상태에서 위로만, 오른 어깨가 위로만 빠지면, 위로만 움직여주면 스파인 앵글을 유지하면 어떻게 보면 뒤로 빠지는 거는 자동으로 해결이 돼요. 위로만 올리면 어떻게 되냐면 얘가 깨지죠. 이 스파인 앵글을 이렇게 유지하고 라인을 지키기 위해서 오른 어깨 위로만 이렇게 빠져주면 뒤로 빠지는 거는 위로 방향 여기고 뒤로 빠지는 방향 이 방향이죠. 이건 상체를 숙이고 내가 위로만 올려주면 뒤로 빠지는 건 자동으로 돼요. 근데 짧은 클럽들은 이 위로 뒤로잖아요. 오른 어깨 움직임이 어느 느낌이 더 강할까요? 위로 하고 뒤로.
위로 가는 느낌,
그렇죠, 맞아요. 드라이버는 뒤로 가는 느낌이 조금 더 강할 수도 있겠죠.
뒤로 가는 느낌. 완만해야 돼요.
그렇죠. 이런 거를 잘 설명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보통 아마추어 분들은 이렇게 빼려고 하잖아요. 어깨를 놔두고 손이나 팔로 얘를 막연하게 길게만 빼려고 하니까.